놀이 친구. 자연이랑 놀자.
와글와글 숲속의 작은 동물. 안녕 친구들. 오늘의 놀이 친구가 왔어요. 오늘은 숲속에 사는 작은 동물 친구들을 만나볼 거예요. 먼저 글자 힌트를 듣고 어떤 동물인지 맞춰보세요. 나는 곤충이에요. 나는 다리가 6개 있어요. 나는 날개가 있어요. 나는 뾰족한 침이 있어요. 나는 육각형 집을 짓고 살아요. 정답이 무엇일까요? 잘 모르겠다고요? 그럼 사진 힌트를 줄게요. 아주 빠르게 지나가니까 눈을 크게 뜨고 준비하세요. 하나, 둘, 셋! 어떤 동물이었나요? 맞았어요. 벌이에요. 벌은 다른 벌들과 함께 모여 살아요. 벌들은 각자 맡은 일이 정해져 있는데 일벌은 적으로부터 집을 지키고 또 꽃에서 꿀을 모아와요. 여왕벌은 커다란 방에서 알을 낳는 일을 해요. 다음 동물 친구는 누구일까? 이번에는 퍼즐처럼 흩어진 사진을 보고 어떤 동물인지 맞춰보세요. 하나, 둘, 셋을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누구일까요? 기다랗고 뾰족한 저건 다리일까? 더듬이인가? 뿔처럼 생긴 것도 보여요. 어떤 동물일까? 짜잔! 장수풍뎅이였구나. 곤충의 하나인 장수풍뎅이는 다리와 몸통이 굵고 힘이 세서 지어진 이름이래요. 머리 앞부분은 부채 모양이고 수컷 장수풍뎅이에게는 뿔 모양의 돌기가 있어요. 다음 동물 친구는 사슴벌레예요. 사슴벌레는 큰 턱이 사슴뿔을 닮은 곤충이에요. 수컷의 큰 턱은 집게 모양으로 갈라져 있고 암컷은 큰 턱이 짧아요. 수컷은 큰 턱을 싸움을 할 때나 과시할 때 사용해요. 거미는 곤충들과 비슷하지만 곤충이 아니에요. 곤충들은 다리가 6개지만 거미는 다리가 8개예요. 또 곤충들은 몸이 세 부분으로 나뉘지만 거미는 두 부분으로 나뉘어요. 거미는 거미줄로 집을 짓고 먹이도 잡아요. 거미줄이 어디서 나오냐고요? 바로 엉덩이의 실샘에서 나와요. 숲속에는 또 어떤 작은 동물 친구들이 있을까요? 나비, 메뚜기, 개미 등등 아주 많은 동물 친구들이 있어요. 숲속에 있던 작은 동물 친구들이 그림자만 남겨놓고 사라졌어요. 알맞은 동물 친구 붙임 딱지를 찾아 붙여볼까요?
숲속 작은 동물 친구들 모두 다 모였나요? 다 함께 모인 숲속 작은 동물 친구들이 자기소개를 하고 있어요. 잘 듣고 어떤 동물의 자기소개인지 동물의 이름을 퍼즐에서 찾아 알맞은 색으로 칠해보세요. 나는 다리가 8개이고 꽁지에서 나온 실로 집을 지어요. 나는 머리에 기다란 뿔이 하나 나 있고 몸은 갈색이에요. 나는 사슴의 뿔을 닮은 힘센 큰 턱이 있어서 싸울 때 사용해요. 나는 아주 작아요. 땅속에 집을 짓고 먹이를 모아두어요. 나는 풀을 좋아하고 뒷다리가 발달하여 폴짝폴짝 잘 뛰어요. 모두 다 찾았나요? 완성!
놀이 친구.